지난 관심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HBM3 12단 엔비디아 납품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퀄 테스트를 통과를 했어요. 테슬라에 이어서 애플도 고객사로, 그리고 디램 가격 상승까지 삼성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모든 악재들이 지금 조금씩 해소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은, 자, 이런 구간에는 기대감이 있겠죠. 이제 사람들이 아, 이제 좀 올라온다. 이제 코스피 5천을 가면서 이 구간까지 올라오겠다. 그럼 이런 구간은 특히 이런 구간을 돌파하려고 힘을 줬던 이런 구간이랑 이런 10만 전자에서 20만 전자로 간다고 희망을 걸었던 이런 구간에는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있겠죠. 거의 고점에서 한 20조가량을 개미들이 물렸다고 하니까 상당히 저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면 이건 매물 나올까 안 나올까요? 거의 4년을 기다렸는데 거의 던지겠죠. 제 손에 장을 지집니다. 안 던지면. 저 같아도 던집니다. 그럼 이런 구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물 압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을 외인과 기관이 모를까요? 100% 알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매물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좋은 재료가 나왔어도 초반에 왕창 들어가 버리면, 초반에 왕창 들어가면 좀 고생을 할 수가 있어요. 매물에 두들겨 맞고 내려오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분할로 접근하세요. 분할로 접근하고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천천히 움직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종목을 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종목 TSE. TSE는 전저점 부근에서 반등을 주고 역배열인 상태에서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강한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구간은 저항대죠. 매물대. 매물대에서 조금 힘에 부대끼는 느낌을 좀 살짝 받습니다. 이제 이 종목이 이제 계속 치고 올라가려고 하면은 뭐가 중요할까요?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죠. 반도체 소부장주들은 어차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분위기 타고 올라가면 같이 따라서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만약 두 종목이 하락하면 살짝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놓고 공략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고, 살짝 조금밖에 안 올라왔어요. 몇 프로 올라왔나요? 이거는 이날 6% 정도 올라왔고, 그리고 4% 정도 올라왔으니까 한 10% 정도 올라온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10% 정도밖에 안 올라왔고 살짝 조정 줄 수 있는데, 우선은 이렇게 양봉이 뭉쳐있는 이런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절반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요 구간을 까지 깨고 내려가면 다 매도해야 되는 거고요.
자, 조선선재. 자, 이 종목은 이제 살짝 눌리는 모습이 나오면 좋아지겠죠. 자, 하락하고 이 구간에서부터 출발을 했으니까, 그리고 매출도 영업이익도 좋아진 구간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좀 더 눌림목이 있으면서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자, 아직은 흐름 괜찮고요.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양은 우리가 공략했던 구간은 이 구간이고 이 상승을 많이 누렸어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하락했던 구간에서 올라오는 이런 부분은 이 매물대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많아야 돌파를 하는데 며칠 동안은 흐름이 거래량이 약했기 때문에 좀 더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현재 모습에서는 여기 매수할 수 있나요? 현재 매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구간을 즐겼기 때문에 이 구간은 그냥 지켜보는 구간인 겁니다. 보통 이 정도까지 횡보하고 눌리는 이런 구간이 깨져 내려가면, 자, 여기서 반등을 줬죠. 반등을 주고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다시 이 반등을 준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더 빠지죠. 항상 차트는 대응의 영역이고, 어떻게 반응했던 내 구간이 깨져 내려가는지 지켜주는지 그런 모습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반등 줬던 구간이 깨져 내려가면 매물이 쏟아지면서 더 하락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구간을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 잠깐 dead cat bounce가 나온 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자, LG 이노텍은 간신히 살아서 올라왔어요. 간신히 살아서 올라왔습니다. 간신히 살아서 올라왔고, 이 구간 절대로 깨지면 안 된다고 그랬죠. 눌림목 주고 횡보했던 이 구간 잘 안 깨지는 구간인데 이게 깨져버리면 여기까지 쏟아진다고 했죠. 그러나 상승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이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전체 흐름이 그럼 마음에 들지 않고, 왜냐면 차트상으로는 좀 맞더라도 시황상, 재료상으로는 재료가 조금 이렇게 무르익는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제놀루션. 자, 삼각수렴의 모습에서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한 변수라고 했죠. 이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안 된다고 했죠. 이제 깨고 내려갔으니까 이제는 매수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할 수 없어. 그럼 계속 내려가냐? 이렇게 올라왔어. 그럼 너 틀렸네? 그게 아니죠. 대응의 영역, 항상 변하는 거에 따라서 대응하는 겁니다. 세력이 여기서 올릴지 내릴지를 제가 판단할 수 없죠. 판단을 할 수 있어도, 물론 판단을 했어요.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이 나온 겁니다. 그쵸? 근데 현재는 판단할 수 없는 구간까지 내려온 거고. 자, 셀바스 AI. 셀바스 AI는 자, 크게 볼게요. 이런 종목은 좀 크게 봐야 됩니다. 자, 어디서 반등을 줬나요? 자, 전저점 부근이죠. 전저점 부근에서 반등을 주고 살짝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 위치로서는 이게 유통 물량이 많다고 했잖아요. 유통 물량이 많기 때문에 대주주 지분이 11%밖에 안 되고 시장 유통 물량이 거의 88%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여기서 좀 약간 진척이 지지부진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시황에 따른 재료는 괜찮죠. AI 관련주기 때문에 요즘 계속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재료가 나오고 어떤 뭐 뉴스라든지 이게 나오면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지 않을까 보여져요. 한일시멘트, 지난 영상에 보시면 이거 저항받는다고 말씀드렸죠. 저항은 여지 없어요. 그렇지만 자, 전저점을 지지받고 올라왔던 구간을 깨고 내려가지 않으면 얘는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시황 자체가 살짝 식었어요. 약간 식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 나오는 거고. 솔루엠은 살짝 눌렸다가 올라올 때가 타점이라고 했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직은 이탈하지 않았어요. 이탈하지 않고 살짝 아래꼬리 달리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좀 더 흐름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HPO, 요즘 종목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주들에서 수급을 완전 빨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그쪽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많이 소외되고 있습니다. 요즘 삼성전자 뭐 이렇게 뭐 하이닉스 반도체 소부장주 안 들고 있으면 정말 소외받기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지금 다른 차트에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지난 관심 종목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는 오늘의 관심 종목 HPSP. HPSP는 고압수소 기술로 반도체 초미세화 공정의 이렇게 선두주자죠. 주 고객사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대만 TSMC, 그리고 미국의 인텔, 이렇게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쓰는 공정, 필요 공정에 초미세 공정에 납품하는 곳이 HPSP입니다. 지난해 영업이익률은 52%로 3년 연속 50%를 넘고 있어요. 보시면은 매출도 늘고 있고요. 매출도 늘고 있고 또 영업이익도 많이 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영업이익률을 한번 볼까요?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자, 25년도 매출 예상 매출치는 당연히 작년보다 높게 책정이 돼 있고요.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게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51%예요. 51.87%. 거의 반도체 소부장주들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납품하기 때문에 그 대기업의 눈치를 보기 때문에 마진을 많이 가져갈 수가 없어요. 많이 가져가면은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진율이 높다는 것은 뭔가 남들이 쫓아오지 못하는 독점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마진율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계속 지켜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좀 보여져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평선을 전부 다 꿰뚫고 올라갔죠. 241선 뿐만 아니라 역배열 상태에서 21선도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현재 이렇게 이런 구간은 이제 저항 구간으로 남아 있겠죠. 저항 구간으로 남아 있겠지만 저항이 그렇게 강한 구간이 아닙니다. 이런 구간은 강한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조정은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큰 하락이 예상되진 않고 현재 구간에서는 분할로 조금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다음 종목 삼양케이씨아이. 이 종목은 아모레, LG생활건강, P&G, 로레알 이런 곳에 화장품 원료 제조를 하면서 납품하는 회사인데요. 이제 주로 이제 납품하는 게 계면 활성제예요. 영업이익률은 한 12에서 한 13% 정도, 영업이익률은 그 정도 되고, 그쵸? 한 13% 정도, 10%까지 왔다 갔다 하는 모습. 그럼 매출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상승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위치에서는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죠. 현재 음봉이 살짝 나왔지만 눌려주는 상태에서 살짝 올라올 때 아무래도 지지점은 241선과 이런 구간, 이 구간은 지지점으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매출은 드라마틱하게 상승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그 화장품이나 이런 쪽들이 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에 타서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 보여서 관심 종목으로 넣습니다. 그 다음 종목 리메드. 리메드는 통증 치료기가 미 FDA 승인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겁니다. 장대 양봉이 나왔고, 눌림목 횡보 주는 구간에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좀 더 하락할 수 있어요. 음봉도 강하게 흘러내렸죠. 그렇지만 이 상승시켰던 이 재료가 소멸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재료가 소멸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더 내려온다고 하면 여기서 21선 부근이나 이런 이평선이 이렇게 뭉쳐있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살짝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다시 이렇게 눌렸다가 올라가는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좀 타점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